안녕하세요, 쟁요입니다. 고 배틀리그의 출범을 앞두고 포켓몬고의 지속적인 밸런스 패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사일을 기준으로 변경된 스킬, 신규 습득 포켓몬, 레거시 스킬의 부활 포켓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벌레 타입 일 차징 스킬, 메가폰의 위력이 변경되었습니다. 피브이이, 피브이피 위력이 대폭 상승해 해당 기술의 사용도가 높아졌습니다. 헤라크로스, 슈바르고, 펜드라, 아리아도스가 자속 보정을 받으며 높은 위력의 벌레 타입 일 차징 스킬로 변경되었습니다. 위력이 대폭 상승되며 레이드와 배틀에서 사용도가 높아졌고 상향의 수혜자가 된 두 마리의 포켓몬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세대 신규 포켓몬이며 교환 진화라는 특별한 진화를 하는 슈바르고가 상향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아 벌레 일 tier급 성능을 받게 되었습니다. 벌레 강철의 독특한 타입까지 살려 배틀에서도 사용 가능하며 하이퍼리그에서 괜찮은 활약을 보여주는 레이드와 배틀에 직접적인 상향을 받았습니다. 벌레 타입 자속으로 세팅하면 벌레 타입 딜러 일 tier급 성능을 자랑합니다. 높아진 위력의 메가폰은 배틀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밸런스 패치를 거치며 지속적으로 상향, 미쳐 날뛰고 있는 헤라크로스도 벌레 타입 자속 높은 위력의 차징 스킬을 갖게 되었습니다. 모든 차징 스킬이 일 차, 이 차 밸런스 패치를 통해 상향되며 현재 슈퍼 하이퍼리그 일 tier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지역 한정이 좀 걸림돌이죠. 일 차 인파이트, 이 차 메가폰, 헤라크로스는 점점 강해지는 중입니다. 사용하기 어려웠던 스킬들이 상향되며 배틀의 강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전기 타입의 가장 무쓸모 일반 스킬이었던 볼트 체인지가 변경되었습니다. 긴 발동시간, 그에 비해 낮은 데미지와 에너지 차징에서 상향되었습니다. 위력이 하락하며 시전 시간이 대폭 감소되고 에너지 차징량이 늘어나 빠른 충전이 가능한 일반 스킬로 대폭 상향했습니다. 많은 전기 포켓몬이 구제를 받았습니다. 레이드에선 전기 쇼크와 스파크의 격차를 좁혀 비슷한 수준으로 상향했습니다. 볼트 체인지는 배틀용 상향으로 큰 의미를 가지며 전기 쇼크를 배우지 못하고 볼트 체인지만 배우는 포켓몬들에게 희망의 빛이 되었습니다. 전기 타입 일 tier 라이코, 전기 쇼크와 볼트 체인지를 모두 배웁니다. 레이드와 배틀을 병행하는 개체는 배틀 성능이 우수한 볼트 체인지를 추천합니다. 그 정도로 레이드용 스킬로서 전기 쇼크와 볼트 체인지가 차이가 나지 않게 대폭 상향되어 볼트 체인지 사용을 권장합니다.
전기 딜러로 사용 시에는 미세하게 전기 쇼크가 우세한 건 팩트이지만 볼트 체인지의 대폭 상향으로 배틀용은 기술 변경을 추천합니다. 전기 쇼크도 스파크도 배우지 못한 비운의 전기 포켓몬 전룡, 볼트 체인지의 상향으로 숨통이 트인 대표적인 포켓몬입니다. 볼트 체인지의 상향, 번개펀치의 추가로 배틀 랭크가 상승되었으며 사용 불가능에 가까웠던 전룡의 화려한 부활을 알리게 됩니다. 볼트 체인지와 추가된 번개펀치를 기반으로 용의 파동, 기약구슬, 전자포 등을 사용해 배틀용 포켓몬으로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추가로 기술을 새롭게 배우는 포켓몬과 레거시 스킬을 다시 배울 수 있는 포켓몬도 밸런스 패치를 통해 추가되었습니다. 총 다섯 마리의 포켓몬이 새로운 일반 충전 스킬을 배우게 되었으며 타입 견제가 유리한 배틀용 스킬이 각 포켓몬에게 추가되었습니다. 플러시, 마이농, 비나방은 약점 견제, 랜턴은 일반 스킬의 타입 다양화, 비키는 배틀용 자속 일반 스킬, 전룡은 빠른 차징의 자속 충전 스킬을 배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총 다섯 마리의 포켓몬이 레거시 스킬을 다시 배울 수 있게 되면서 그동안 구하고 싶어도 구하지 못한 좋은 성능의 배틀 포켓몬이 포함되었습니다. 자속 일반 충전 스킬을 배우고 빠른 차징을 배우는 라이츄, 레어코일, 도나리, 굉장히 인기가 많고 성능이 뛰어난 고스트와 슬리퍼는 섀도볼을 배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월 이십사일 밸런스 패치 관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포켓몬들이 이번 패치를 통해 새로운 가치와 활약의 가능성을 얻게 되었습니다. 캡처하셨나요? 혹시 영상의 내용이 잘 안 들어왔다면 다시 한번 되새겨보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오늘도 감사합니다.